낚시꾼들은 폼이 중요하다고. 폼이. 곧 죽어도 폼이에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
좀 낮은데?
갑자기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. 저희가 지금 일 끝나고 포항으로 갑니다. 지금 포항 맞지?
왕, 신앙만.
포항 가서 동생이 고기를 못 잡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다가 장비 탓이랍니다. 그래서 장비를 한번 무더기로 살라고 지금 마음을 먹었어요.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가지고 장비를 사가지고 진짜 장비 탓인지 아닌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요. 여기서 3시간 걸리는데 일단 출발하겠습니다. Here we go!
어?
낚시점을 왔는데요. 문이 닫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저희 모텔에 왔습니다. 이불 두 개 있는 온돌방
빠라바라빠. 빠라바라빠.
깔고 자자 이제. 아 참. 일단 여기서 한 4시간 정도 자고 다시 일어나가지고
낚시방 플랫.
낚시방을 flex하러 가보겠습니다. 이따 봐요. 자고 일어났습니다. 자고 일어나서 이제 낚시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 피곤해 씨. 낚시방에서 봅시다. 매장에 도착했습니다. 아, 뒷문으로 들어왔구나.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얼마나 큰지.
Welcome.
오, 엄청 크구만. 으리으리하구만. 살아있네. 고민하는 낚싯대가 많아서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네. 꼭꼭 오동나무네. 한 번 더 두드려봐. 꼭꼭 오동나무네.
형님 있을 거니까.
엄청 큰데.
그러니까 길이를 봐봐야지. 그 정도 길이거든요. 사야 될 듯. 그 형님이 봤다는 분 있잖아요. 그분이 요때 쓰고 있어요. 맞아요. 그 아저씨가 그렇게 설명해 줬어요.
여기는 비싸. 12,700원. 좋은 건가 이거?
핑크색이 마음에 들어. 합사라고 안 써있어. 이거 A라고 써있어.
물어보자.
지금 물어봐. 아니, 물어보면 되지. 낚시점을 옮겨왔습니다. 아까 그 동생이 마음에 들어하는 낚싯대가 21만 얼마 하길래 사려고 하는 거 제가 말렸어요. 해봐라고. <laughs> 저거 사갖고 못 잡으면 얼마나 실망이 크겠습니까. 그래서 다른 낚시점 한번 둘러보고 조금 중저가에 있으면 모델을 다시 고르려고 왔어요. 여기도 큽니다. 가보시죠.
가시죠.
야, 이제 지가 멘트 치네. <laughs> 아, 여기는 2층이라 그렇다. 오, 빵실한 엉덩이. 안녕하세요. 그냥 물어봐라. 물어본 게 제일 빠르다. 가자. 니가 보지 말고 물어봐.
아, 형님 여기 있어요.
아니, 그러니까 물어보자고. 지금 얼만데? 11만 원 개빠르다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싼 거 있는지 물어보자. 가자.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아, 어제부터 한 끼도 안 먹었는데 지금 시간이 12시가 다 돼갑니다. 배고프지?
배고픕니다.
오늘 고생했다. 와, 낚싯대 하나 사기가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다, 진짜. 험난하다, 험난해.
그러게요. 동해 한번 던져보겠다고.
우리 메뉴, 물회가 물회.
네, 물회요. 점심, 아점?
아점? 아점, 아니, 점심이다. 12시다, 지금.
점심. <laughs>
<laughs> 맛있게 먹어보자. 야, 씨. 갑자기 물회를 먹게 됐네. <laughs>
물회가 옛날식이네?
육수 따로 안 주는 건가?
예, 옛날식이라고. 옛날식이 이렇게 먹어.
옛날에 안 먹어봤어. 야, 옆에 낚싯대 딱 세워놓고 커피 한 잔 딱 마시고, 살아있네. 어?
낚시꾼들은 폼이 중요하다고. <laughs> 폼이. 그쪽에도 폼이에요. 이태곤 씨.
잘 잡잖아.
그래도 이게 폼이 있으니까
아이씨, 뭐라 그래, 이제.
이게 다 되니까.
알았어, 알았어. 다음에는 구명조끼 사자. 오늘의 제품, 거금들에서 산 거.
자,
NS사의 Sea Bass Edition이라는 메이커라 그래야 되나? 제품이고요. 스펙은 782 ML대, 7피트짜리 ML대예요.
거꾸로 들었어, 근데. <laughs>
7피트짜리 ML대. 어우, 시끄러워. 뭐, 다시 찍죠, 다시.
동생이 선물해준 낚싯대입니다. 이 낚싯대가 없어서 지금까지 물고기를 못 잡았대요. 모르겠지만 거금 10만원을 들여갖고 사줬어요. 10만원을 들여갖고. 와. 빠라밤 빠라밤 빰빰 빰 빠라밤. 오, 재질이야. 표면이 거칠거칠해요, 이게. 아, 이거 다른 낚싯대랑 다르다, 확실히. 느낌이 다르다. 릴에 실 바꿨어요. 합사로. 이게 그렇게 안 끊어지고 좋은 실. 이것도 실 바꿨습니다. 합사로. 그래서 과연 장비를 바꿔서 고기가 진짜 잡힌다면 장비를 더 비싼 걸 사겠어요. 오늘 저희가 할 포인트입니다. 야, 오늘 날씨 좋네. 비 온다 그러더니. 뭐 하고 계세요? 장비가 좋으면 뭐 하냐고.